아, 기타야마 캠핑장?
기타야마 캠핑장.
오늘도 나보다 행님이 더 많이 나온다.
뒤지게 피곤하다.
<laughs>
지금 뭐하는 시끄러.
여전히 무서운 배가. 배가겠죠?
집인가?
집은 아닌 것 같은데. 옛날엔 집이었을 것 같은데.
캠핑장마다 하나씩 있잖아. 그거.
아, 그 관리동 같은 그런 거요?
여기 있잖아 생각해보니까.
지금 보이는 곳은 관리동.
아저씨가 여전히 싸가지가 없었다.
<laughs> 요번에 온 곳은 저번에 왔던 기타야마 캠프장.
북산 캠핑장.
오씨, 이거 길인가?
길이겠지. 저번에 가면 내려가잖아.
괜히 이거 보고 가다가 자빠질 것 같으니까.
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더? 아,
어우, 경치 죽인다.
물이 뭐 깨끗해 보이면서 더러워 보이기도 하고. 아, 내려가면 안 되겠네.
조심해요. 괜히 그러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. 저희가 워낙 재수가 없기 때문에.
또 하지 말라고 또 안 하지.
네.
위험해 보이는 거 절대 하지 않습니다.
의외로 착해요, 저희가.
맞아.
떨어지면 저도 바로 떨어져야죠. 구하러. 오, 뱀 있다. 아니구나.
응? 네.
네.
딱 뭔가 눈 떠졌어.
네.
시계 보는데 내가 원래 2시 55분 알람 하거든?
네.
2시 52분 막 이러고.
아, 그 빡치죠, 빡치죠. 알람 울리기 전에 일어나는 게 제일 빡쳐요. 아, 꽃가루 때문에 죽겠네.
휴지 가져오기 잘했어.
네.
불 있는데 안 켜주는 거구나. 약간 경계 한번 해야 돼.
다크템플러 괜찮겠어요? 삑.
딴딴딴 강산을
우리는 간다.
간다.
젊은 날.
숨져간.
<laughs> 기억이 안 나네.
나는 뜨든.
와, 다리 멋있다. 근데 이 또 자동차 도로도 아니고 그거잖아요. 자전거.
사이클이잖아. 오.
죽이네. 와, 물 진짜 깊겠다 저거.
저는 진짜 상태네. 사이클링 재밌긴 할 것 같은데 이거 혼자는 못 갈 것 같아서.
아, 그쵸. 아, 한국에서 자전거 탈 때 좋았는데 생각나네요. 타카치에서 배 못 탄 거 진짜 후회되네요.
그거 진짜 아쉽지.
얼른 한 번 더 가고 싶긴 한데. 미야자키. 아, 미야자키 맞나?
그거 뼈졌겠지.
그쵸. 아, 근데 지금 딱 이 시간에 맞춰와서 이래 이쁜 것 같아요.
살짝 맞춰 것 같아. 핸드폰.
오늘은 맥주를 많이 사왔다. 오늘 지금 불 태우고 나서 이래 탄 거 처음 아니에요.
그렇지.
아, 정말 힘들게 만들었다. 고기 먹는 것도 안 찍었는데 오늘.
역시 오자마자 장작을 주워야 돼.
네, 다음부터 좀 그렇게 합시다.
근 10년 만에 뽀글이.
<laughs> 진짜 10년 만이네요. 지옥에서 온 고구마.